이야, 오늘도 역시나 레오를 가기 위해 노력을 하러 고고. 떠돌이 행사, 길 청소, 명성 세 개나 주네. 카브의 불, 카브의 불 다섯 개. 카브의, 카브가 어, 어디, 어디에 있더라? 여기 있나 보네. 아, 뿜빠 뿜빠 부비부바. 명성. 그리고 꽃미남 청년? 여기 있네. 이건가? <clears throat> 흉동지옥. 음, 꽃미남처럼 생기진 않았는데. 계속 기다려야 되나 보다. 대박. 맞네. 동쪽? 동쪽. 아, 엔게임.
아, 이런 거 안 줘도 돼, 임마. 명성 줘야 되는데 명성을 안 주네. 산삼. 아,
A few moments later.
헐. 헉, 진짜요? 대박. 이게 뭔데 주는데. 헉, 대박이다. 님 되게 부잔가 봐요. 그죠? 상말자, 이말자 다 있죠? <clears throat> 아이, 기온에 상말자, 이말자 없으면은. 근데 맘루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금만 그런 거 뭐지? 무기 껴놔도 되게 괜찮더라고요. 상말절 비용이요. 어, 오억? 비용 한 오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오억에서 팔억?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. 여기 있을 텐데. 없네, 없네. 없어, 없어, 아직. 요즘에는 축비가 아니라 갑이라고 저는 새로 나와서 잘 몰라요. 내가 왔다 그. 통보, 통보. 다시 줄게. 또 가. 헤헤. 지금 반 정도 받은 것 같은데. 어떤 반을 받아요? 가짜 천년산? 이게 맞나 근데? 아, 맞네. 게이트가. 하우무 가서 하우무? 하우무 찾아오라고? 아, 어, 너무 춥다. 또 어딜 가는데? 아우, 왜 이렇게 오른쪽 의행이 안 나오는 거야. 또, 또 만나. 음, 길 다 외우겠네, 여기. 어, 너무 춥다. 백혈기로, 기공님? 거긴 어디야? 저긴 어디지? 네, 안녕하세요. 그럼 하나는 모바일로, 하나는 피씨로 하는 거예요? 너구만. 음, 안녕. 어, 명성을 안 주는 거야. 누구한테 가라고. 어, 개오바야. 음, 신기하다. 퀘스트 밀어야죠, 처음에는. 초반에는 퀘스트죠. 아니, 얘네들이 이렇게 반말이야. 나도 명성을 달라. 이건가? 왜 명성을 안 주는 거야, 너네? 그 운세 주는 애. 너로구만. 뭘 전달해줘. 누구한테? 아, 얘가 아까 어디 있었지? 기곡촌에 있었나? 기곡촌 또 어디 있는 거야?
빰빠라밤빠빰 빰. 귀혼 오랜만이다. 그건 맞지.
Two hours later.
근데 귀혼을 접은 분들이 되게 많은가 봐요. 응? 비전 양념의 비밀인데. 맞다. 마교사도 그 거기 안에 용림성 그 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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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면 있어요.